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에어컨이 조금 약해졌더니 우리 권사님들이 인상을 쓰시면서 에어컨이 안 돼. 무서웠어요. 예. 여러분, 이 날씨가 더우면요, 기계도 아픕니다. 기계도 힘들어요. 제가 보니까 이 다른 교회들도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날씨가 더워지니까 이 기계들이 좀 이렇게 너무 힘든 거예요. 과부하가 걸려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고 약간 더워도 우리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리시기를 원합니다. 예. 우리 지난 시간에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대표적인 경건 생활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2주가 지나버렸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자, 맞추시면 500원. 예, 없어요. 예. 첫 번째는 구제, 두 번째는 기도, 세 번째는 따라 하셨잖아요, 금방. 금식, 금식, 금식. 다시 뭐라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금식. 이 세 가지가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지난주에는요, 우리 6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구제에 대해서 살펴봤었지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5절에서 8절까지 우리가 읽었지만 사실은요, 이게 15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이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뭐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구제나 금식보다는 어떻게 보면 선업에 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기도라는 것을 강조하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지난 시간에도 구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혹 너희가 구제하는 일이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구제할 때에 라고 말씀하셨다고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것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구제는 선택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수다라는 것이죠. 늘 당연하게 우리가 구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기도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 5절 첫 줄 말씀에 보면 너희가 기도할 때에, 또 6절 7절 말씀에도 기도할 때에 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 기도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것이 아니라 이 기도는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늘 드림과 같이 이 기도 생활을 늘 하나님 앞에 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해요. 그래서 보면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그리고 또 이 신약 성경에 보면 많은 사도들이 계속해서 이 기도에 대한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 속에서 이 기도 생활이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되는 생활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고 단단히 마음을 잡으시고 제가 이제 질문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손을 들라고 하면 눈치가 보여요. 자, 마음속으로 손 들겠습니다. 나는 하루에 30분 이상 기도한다. 아, 죄송해요. 세 분밖에 안 계시네. 10분 이상 기도한다. 아, 그래도 한 20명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이렇게 생활한다라는 것은 성도로서 당연한 일이라는 거예요. 직분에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간들을 정하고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기본이요 바탕이 되어지는 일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필요를 맡기는 것이지요. 내가 무엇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우리가 두 손 들고 나간다라고 하잖아요. 항복을 하듯이 주님, 저에겐 능력이 없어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라는 간구, 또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간구하는 것만 또 기도입니까? 그렇지 않죠. 이 기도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나누는 것이지요. 대화하는 거예요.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일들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녀들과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 이 자녀가, 이 자식이 우리에게 매번 내가 뭐 필요한데 엄마 나 이거 좀 도와줘, 나 이거 좀 주면 안 돼? 이 얘기만 하는 자녀가 있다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세요? 오늘은 또 왜 왔어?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자녀가 항상 집에 왔을 때 나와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가 그 자녀의 필요를 알게 되면 어때요? 자녀가 말하지 않아도, 자녀가 무엇을 나에게 구하지 않아도 부모된 마음에서 내가 이것들을 도와주고 싶지 않냐라는 거예요. 바로 기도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를 통하여서, 교제를 통하여서, 나눔을 통하여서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온전히 아뢰어질 때 주님께서 나를 아시고 내 삶의 부족함을 아시고 채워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우리 새벽 예배에 보면 몇 분 나오실까요? 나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15분에서 20분 사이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저를 찾아오세요. 목사님, 제가 교회를 안 나와서 그렇지 다른 교회에 새벽 예배 나가고 있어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니까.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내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그 기도의 시간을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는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내가 주님 앞에 기도의 시간을 정하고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는 이 기도 중에 우리에게 두 가지를 당부하셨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 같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가 뭐 하는 사람이길래? 여러분, 외식이 뭐예요? 위선이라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른 거지요. 여기에서 외식하는 자는 누구를 염두에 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 바리새인들, 이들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지요. 여러분, 우리 기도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에게? 하나님, 그렇죠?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는 그 아버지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고, 그 사실을 알았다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건한 유대인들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루에 3번씩 그들이 시간을 정하고 기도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것이 좀 체계화된 것이 제3시, 제6시, 제9시 이런 기도 시간을 갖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우리나라 기도 시간으로는 몇 시예요? 물으시잖아요. 더하기 6을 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하면 제3시는 몇 시가 되겠습니까? 9시. 예, 우리 산순 다 하니까 9시, 12시, 오후 3시 이렇게 시간을 정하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언제부터 그랬을까요? 성경에 보니까 구약 시대에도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니엘서 6장에 보면 다니엘은 하루에 몇 번씩? 3번씩 그가 기도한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 우리 사도행전 3장에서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가다가 누구를 만나요? 그렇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자를 만나요. 그리고 그를 향해서 선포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어나 걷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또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이방인이었지만 이 경건한 사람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가 항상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기도 시간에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천사가 나타나서 시몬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에. 또 베드로가 또 기도할 때에 제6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는데 환상을 보게 되어집니다. 온갖 곤충과 새들이 이 먹을 수 없는 것들이 난무한데, 그 보자기 안에 난무한데 어떻게 하라 그래요? 먹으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게 결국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 하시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느껴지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하고 나아갔을 때 그 기도의 시간들 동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역사하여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대상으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면 나도 알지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는 일들이 우리 삶 속에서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시간을 정하고 규칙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일, 이것은 너무도 소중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외식하는 자들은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기도할 시간이 되면요, 회당 큰 거리 어귀로 나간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내가 기도한다라는 거, 손을 들고 기도하고 막 한다라는 것은 사람들에게 내가 기도하는 것을 보이는 거예요. 나 이렇게 열심히 기도해 라는 것이죠. 난 이렇게 경건해. 나 이렇게 기도해. 나를 좀 봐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가 기도하려고 했던 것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였을지 모르지만 이 기도는 결국 누구를 보라고 한 기도입니까? 사람을 보라고 한 기도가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거짓 기도이고 또 외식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들의 기도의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항상 기도하는데 나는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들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또 어떤 분들은 대표 기도를 하면서 그래요. 무엇인가 이 미사어구들을 엄청 많이 써서 누가 보면 와, 진짜 예쁘게 기도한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 기도하는 이 어떤 말들에 대한 단어들에 대한 그것들을 보며 내가 은혜롭게 기도했다, 기도 잘했다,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드리는 그 기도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 기도를 온전히 올려드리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이에요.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보세요. 골방에 들어가 기도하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정말로 우리가 우리 집 가운데 어떤 기도의 방을 정해놓고 나는 거기에 들어가서 늘 기도해야 하고, 우리가 어떤 대표 기도나 기도회나 이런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 하는 이야기일까요?
그 이야기가 아니죠. 그러면 무슨 이야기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는 1대1 기도, 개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표 기도자가 앞에서 기도하면 어때요? 그 사람과 함께 내 기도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도에 아멘함으로 그 기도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기도회 때 기도는 어떻습니까? 함께 내가 누군가를 위해, 우리 지체들을 위해 중보하는 모든 기도를 함께 기도함으로 힘을 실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간구하는 기도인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나의 이 개인의 기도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그 시간들을 통해 나의 영성, 하나님께서 내 영을 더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림으로 우리가 어떤 영적인 평안함, 영적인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도 다니엘도 보면 어때요? 규칙적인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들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내 하루 중 하나님 앞에 일정한 시간을 가지고 내가 나아가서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 이것은 성도로서 당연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내가 그렇게 뜨겁게 기도했는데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나는 은퇴도 했고 나는 건강도 안 좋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또 어떤 분들은요, 심방을 가보면 연세가 들었지만 항상 찬양하고 계시고 기도하고 계시고 하시는 분들을 바라보게 돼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저분들이 진짜 성도이구나 하는 마음이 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삶이라는 것은 결국 무엇이에요? 규칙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내 삶 속에서 작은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오늘 병원 가요. 하나님, 저 결과 좋게 해주세요. 눈 뜨고 하는 그냥 이야기 같지만 이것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는 그것이 필요해요. 하나님과 내 기도의 시간을 위해 교제하고 나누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린 것들을 통해 일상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내가 고백하는 모든 것들이 내 삶이 자연스러운 기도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응하는 우리의 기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기도를 온전히 올려드려야 해요. 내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고요, 나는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거예요. 이 기도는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는 것이고요, 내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민족이 아니면 다 이방인으로 여겼고요, 이방인이라고 하면 모두가 다 이교도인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이지요. 그런데 이들은 대부분이 어떻게 하느냐? 중언부언 했다라는 거예요. 중자와 부자가 다 어떤 말입니까? 다시 중, 다시 부, 다시 기도하고 다시 기도하고 되풀이 한다라는 것이죠. 그들 대부분을 보면 여러분, 이방의 종교들을 보세요. 뭔가 이 주문이 있어요. 주문이. 그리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외우지 않습니까? 그것을 외움으로 인해서 100번, 1000번 수없이 외우는 것이 그들이 그 시간들을 그 신들에게 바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그렇냐라는 것이죠. 그냥 어떤 맹목적으로 반복되는 그것이 무엇인가 그들에게 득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요, 이 기독교인들이 외부에 있는 다른 종교인들의 어떤 이 신앙을 통해서 어떤 기도를 할 때에 누군가가 영성이 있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죠. 너 오늘 가서 1시간 동안 주기도문만 열심히 외워. 너 1000번 외워야 돼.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중언부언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라는 것은 어떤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고, 나의 필요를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말씀드리는 기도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고, 내 죄에 대해 정확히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기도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들을 하나하나 낱낱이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마음 없는 기도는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의미 없는 공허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입술만의 기도를 올려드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지금 여기 모두가 앉아있지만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고 했었잖아요. 기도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벽에 새벽 제단을 쌓기 위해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똑같은 시간에 누군가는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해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지만 또 어떤 누군가는 딴 생각으로 잡념으로 가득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언부언 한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있게 나가지 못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헛된 기도를 오래 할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8절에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이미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반복적으로 중언부언하며 기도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우리들 가운데는 의문을 가지고 무언가 딴지를 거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떤 딴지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면 하나님이 그냥 우리에게 주시지 굳이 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아까 이야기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알고 계시지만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일들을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집에 올 때 어때요? 어떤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합니까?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엄마, 나 엄마 끓여준 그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서 왔어. 그 무슨 얘기예요? 물론 다른 건 뭐 다 좋지만 내가 엄마 앞에 이 어머니 앞에 어머니를 만나러 가는 그 일들 중에서는 어머니만 주실 수 있는 그것에 대한 기쁨이 있는 것이죠. 그것을 원하니까 내가 가게 돼요. 그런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엇인가 구하는 것들이 있지만 나가는 우리의 마음들 속에서 나는 그것뿐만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 사랑이 고프다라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느껴지면 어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기쁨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 스스로가 인정하고 나아가는 거잖아요. 내 삶에 필요한 어떠한 일부분이 아니라 나는 정말로 내 삶에 주님 전부가 정말 필요해요. 주님의 사랑이 필요하고요. 주 안에 거하기를 원해요. 주님만이 나에게 그 모든 것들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인정되어지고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겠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의뢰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두 손을 들고 주님 안에서 나는 행복합니다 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이 결국은 무엇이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우리의 죄를 극복하는 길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우리의 죄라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내 삶의 주인이 나인 거예요. 내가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할 수 있는 자라고 여기는 것. 아, 나 이건 내가 할 수 있어. 이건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내가 모든 것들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나라는 존재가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존재요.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고 알아간다라는 것, 결국은 내가 죄인임을 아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그것을 해왔잖아요. 스스로가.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죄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나는 할 수 없어요 라는 것, 그것은 나를 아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자라는 것을 아는 것, 결국은 내가 죄인된 자임을 아는 것이죠. 그것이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을 갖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을 다 하신다면 구태여 우리가 오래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필요한 것들을 위해 기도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하나님 저 건강이 필요해요. 하나님 저 물질이 좀 필요해요. 그 기도들을 하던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니까요, 이 기도라는 것이 깊이가 생기지 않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영하는 사람들이요, 수영을 처음 배우면 열심히 이 팔을 젓고 앞도 못 보고 젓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생각에 한 30m 갔겠지 하고 고개를 들어보면 얼마나 갔어요? 5m, 10m도 못 갔어요. 그렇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또 어떻습니까? 새벽 예배에 나와서도요, 처음 기도하러 오시는 분들은요, 딱 보면 고개가 자꾸 올라와요. 왜요? 한 30분 기도했거니 하고 고개를 들어보면 5분, 10분 지나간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깊이 있는 기도가 되어지기 시작하면 어때요? 시간이 달라지기 시작하다라는 거예요. 5분 기도한 것 같은데 30분이 지나갔고요. 정말 한 20분 기도한 것 같은데 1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리는 것. 그것이 결국 무엇입니까? 나의 영적인 성숙함이 생기는 것이고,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이 내 안에 느껴지니까 나는 이 시간이 너무도 좋아서 너무도 훌쩍 이 시간들이 지나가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기도의 훈련, 이것을 하는 것 우리들에게 중요한 일들이에요. 그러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들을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주님께서 아시는 일들을 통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그 기도를 통해 우리들은 점점 점점 깊이 있는 기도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고, 내가 그 주님을 더 깊이 깨닫고 그 사랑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기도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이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대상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는 거예요. 개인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 규칙적인 시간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면 우리의 기도라는 것이 처음에는 내가 구하는 것, 그것 하나 때문에 짧은 기도일지 모르지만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 보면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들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기도하지 마시고 중언부언하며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로 영적인 교제와 영적인 호흡을 하게 하시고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을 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영적인 깊이가 더해가게 하시고 매 순간순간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